안녕하세요. 필라테스강사 테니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비키니 입을 때 내 걱정인 뱃살 없애는 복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순으로 내 상복부, 옆에 있는 외복사근, 그다음에 하복부까지 총 세 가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우리 폼롤러에 등을 대고 누워주실 건데 너무 날개뼈에 대시면은 엄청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날개뼈 살짝 아래쪽 여성분들 속옷 라인 선에 맞춰서 그대로 폼롤러 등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다리는 무릎 세워서 골반 넓이 그냥 맞춰서 누워주실 거고, 우리 이 상태에서도 그냥 가슴 밑 상복부에도 지금 힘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상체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동작 진행하실 건데 양손은 머리 뒤 깍지 한번 끼시거나 귀 뒤 터치하실게요. 그대로 우리 마시는 숨에 상체를 뒤로 살짝만 젖힐 거예요. 너무 팍 젖혀지지 않게 살짝만 젖히셨다가 내쉴 때 우리 호흡 내쉬면서 올라올 건데 고개 너무 당기지 않고 팔꿈치 이렇게 모으면서 올라오시는 분들 있어요. 팔꿈치 모아버리면은 목에 너무 많은 힘이 들어가시기 때문에 최대한 팔꿈치는 살짝 벌린 상태에서 마시고 내쉴 때 배꼽 쏙 누르면서 올라와서 시선은 살짝 무릎 사이 바라보실 거예요. 우리 이거 총 스무 개 한번 진행을 해보실 거고, 두 번째는 우리 왜 복사근 운동을 바로 진행을 하실 건데 똑같이 이 자세에서 진행을 하실 거예요. 왼무릎은 세워주시고 우리 오른손은 그대로 골반 옆에 터치, 오른다리 그대로 사선 방향 뻗어서 발끝 포인 만들어 볼게요. 발등 길게, 왼손은 뒤통수 터치하실 거고 똑같이 팔꿈치 너무 이렇게 끌어오지 않게 절대 승모 근육 쓰지 않을 거예요. 마시고 내쉴 때 우리 왼 팔꿈치 오른 무릎 그대로 크로스. 이때 왼쪽 어깨 날개뼈 최대한 떼질 거고 자꾸 엉덩이는 들썩이지 않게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며 손끝 발끝 멀어졌다가 후, 둘, 셋. 날개뼈 최대한 떼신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크로스 트위스트 시켜 보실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폼 롤러를 이번에 뒤꿈치 엉덩이 사이로 가져가서 아예 매트에 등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 살짝 들썩, 폼 롤러 내 허리랑 엉덩이 사이 살짝 꼬리뼈 위치에 두실 건데 너무 허리로 이렇게 되시게 되면 우리 허리가 이렇게 꺾이게 돼요. 그러면 허리만 망가지게 되시니까 최대한 허리랑 엉덩이 사이 꼬리뼈 중간 쪽에 두실 거고 폼 롤러 굴러가지 않게 한 손 한 손 잡아주실게요. 시선은 정면 본 상태에서 우리 바로 하복부 운동 진행하실 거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리 골반 움직이지 않게 복부 힘주시면서 오른다리 tabletop 들어볼게요. 골반 위에 무릎 위치해져 있어요. 반대쪽 들 때도 복부 힘준 상태 그대로 하복부 힘으로 쭉 드러내실게요. 여기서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붙이고 진행하실 거고 괜찮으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주먹 하나 정도 벌려놓고 유지해 주실게요. 이 상태에서도 우리 하복부 엄청 힘들어가고 있어요. 살짝 발끝 포인 만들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리 무릎 그대로 사십오 도 사선 쭉 뻗어내 볼게요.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우리 하복부에 힘이 없으면 다리 뻗을 때 이렇게 같이 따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따라가지 않게 최대한 하복부 고정시킨 상태에서 내 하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쭉 뻗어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이거는 우리 하복부는 많이 힘드니까 열 개씩 끊어서 삼 세트 똑같이 진행을 해보실게요. 자, 이제 그러면은 우리 비키니 라인 복근을 한번 만들러 가보실게요.